자 18번. It was pleasure. 아 기뻤어 meeting you. 너를 만나서 and your gallery. 갤러리에서 아, last week 지난주에 I appreciate your effort to select and exhibit diverse artwork. 자, 나는 감사합니다. 너의 노력에. 근데 어떤 노력이냐면 고르고 e x h i b 전시하 전시한 그 노력에 다양한 작품들을. 자, as I mentioned I 그 greatly admire Robert D. Parker's paintings, which emphasize, emphasize the beauty of nature. 자 내가 언급했듯이 나는 매우 admire, 어, 감탄하다라는 의미 말고 존경하다라는 의미도 있거든. 그래서 아 존경합니다. 이 사람을 존경, 이 사람의 paintings, 그림을. 근데 요 which가 이제 계속적인 용법으로 설명해주고 있어. 이 그림에 대해서. 자 강조하고 있는 그림이네. 자연의 아름다움을. Over the past few days I have been researching and learning about Robert D. Parker's online viewing room through your gallery's website. 자, 이 며칠 동안 쭉 over 하니까 그동안 내내 나는 조사해 왔고 그다음에 learning 배워 왔습니다. 뭐 누구에 대해서 이 사람의 아 온라인 뷰잉 룸 하니까 이제 아 전시 공간에 온라인에 있는 전시 공간에 뭐를 통해서 너의 그 웹사이트를 통해서 말이에요 I'm especially interested in purchasing uh, the painting that depicts the horizon titled Sunrise. 나는 특히 be interested in 하면 뭐 뭐에 관심이 있다 그 다음 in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나왔지 그래서 아 그림 구매에 관심이 있다라는 거 보니까 얘가 지금 여기서 하고자 하는 말이 여기서 나왔네. 아 어, 그림 구매에 관심이 있어. 근데 이 그림은 어떤 그림이냐면 디피트. 아 묘사하다. 그래서 묘사하는 그림이네. 뭐를 아, 지평선을. 근데 콤마가 나고 오 보충설명 나왔어. 아이 'sunrise'라는 타이틀드 제목이 지어진 어 그러한 그림 I would like to know if the piece is still available per, uh, for purchase. 자, 나는 알고 싶어 다음에 무엇 목적어가 나와야 되지? 어, 무엇을 알고 싶은지 목적어 자리에 if가 나오면 뭐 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이 되고. 그래서 the piece 그 작품이 still 여전히 구매를 위한 이용이 가능한지, 즉 구매가 가능한지. I would be a great pleasure to house this wonderful piece of art. 자큰 기쁨이 될 거야. 뭐 하는 것이 아, 여기서 house가 집에 소장하다라는 동사로 쓰여서 아, 소장하는 것이 큰 기쁨이 될 거야. 이 훌륭한 아, 예술 작품. I look forward to your reply to this uh, inquiry. Look forward to 다음에 이렇게 명사가 나오지, 그렇지? 또, 그래서, 보통, 뭐 동명사가 나오든지, 어, 그래서, 뭐, 뭐 하기를 기대하다. 그래서, 너의 답장을 기대합니다. 이, r e q u i r y 문의에. 자, 다음. 19번에 보면, 이스벨의 신경 변화, doubtful 하면 이제 의심스러운 이란 의미고, confident 하면 이제 뭔가 확신에 찬 자신감이 있는, 어, 이런, 신경 변화, 상태 한번 볼게. <laughs> On opening day, 개업날에 Isabel arrives at the cafe very early with nervous anticipation. 자, 지금 여기 이 글에 보면 다 현재형 동사로 쓰였다라는 거. 그냥, 어, 이렇게 보면 다 현재형으로 쓰였지. 자, 그래서 도착한다. 카페에 아주 일찍 어, 초조한 anticipation. 기대감으로. she looks around the cafe, but she can't shake off the feeling that something is missing. 그녀는 look around 하면 이제 둘러본다 카페를. 그러나 그녀는 어, shake off 에서 이렇게 떨어가지고 이렇게 딱 떨쳐 off 해버리는 떨쳐버릴 수가 없어 느낌을 어떤 느낌이야? 동격의 뜻으로 이 느낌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어 어, 완전한 문장. 그래서 어떤 것이 is missing 어, 빠져 있는 것 같아. As she sets out cups, spoons, and plates, Isabel's well doubts grow. 자, 모모하면서 그녀가 set out 어, 뭔가를 세팅하면서 어, 컵이라든지 스푼 어, 접시를 i s well a b e l 의 doubt s 의심이 grow 이게 점점점점 커져. She looks around, trying to imagine. What else she could do to make the cafe perfect, but nothing comes to mind? <laughs> 자, 그녀는 둘러봅니다. 뭐뭐 하면서, 어, 그 현재 분사 구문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 상상하려고 이렇게 막 노력하면서, 애쓰면서, 무엇을 상상하냐면, 요, 봤더니, 어, what else? 그 밖에 무엇을 그녀가 할수 있나? 어, 간접 의문문 형태가 지금, 이, imagine의 목적어 자리 왔지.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이 카페를 퍼펙트하게. 그러나, nothing. 아무것도 come to mind. 어, 이렇게 떠오르지가 않아. Then, in a certain burst of inspiration, Isabel grabs her paint brush and transforms the blank walls into landscapes, adding flowers and trees. 자, 그때. 갑작스러운 burst하면 폭발이거든 어, inspiration하면 영감 그러니까 뭔가 영감이 폭발했어 떠올라서 이사벨이 어, grabs, 쥐었어 어, 붓을, 그리고 trans A into B 해서 A를 B로 바꾸다 그래서 빈 벽을 어, 풍경으로 바꿨어 모뭐하면서 분사구문 더하면서 꽃과 나무를 더하면서 As she paints, her doubts begin to fade. 자 그림을 그리면서 그녀의 의심이 fade 하면 이제 점점 점점점점 점점 사라지는 점점 점점 흐려지다. 그래서 아 사라지기 시작한다. Looking at her handiwork, uh, which is beautifully done, she is certain that the cafe will be a success. 자 모모 하면서 분사고문으로 시작을 하고 있고 그녀의 어, handiwork 하면 이제 수작업. 그래서 아그 작품을 바라보면서 근데 콤마 마가 나와서 이 앞에 거에 대한 보충 설명을 다시 한번 하고 있고 아름답게 이 s d 완성이 된그 어, 작품을 보면서 그녀는 certain 확신합니다. t h a 라고 봤더니 뭐래? 아 카페가 이제 아, 성공할 것 같아. 이렇게 확신을 해. Uh, I'll definitely get there. <laughs> 성공할 거라고 확신을 하면 어, 한 어, 이제 확신을 하는 거고 얘가 지금 뭐라고 마음속으로 얘기하고 있냐면 그녀가 스스로 이제 생각을 하기를 아, 지금 성공이 정확하게 is guaranteed 보장이 되지는 않았지만라고 이제 스스로 생각하는 거야. 그러나 나는 definitely 반드시 분명히 get there. 거기에 갭 도달할 것이다. 즉 이제 성공에 도달할 것이다라고 스스로에게 얘기를 하고 있어. 자, 여기까지.